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울산 주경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봅니다. 자, 화려한 색감들이 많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하시기 바랍니다. 일 번 덕양갈매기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목대가 아주 좋고요. 세, 가, 세 갈래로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네요. 자, 위로 가서는 또 여러 갈래 이렇게 나누어지면서 잎장 여러 개 달고 있고요. 잎장에는 색감이 녹금, 그 다음 붉은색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예쁜 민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매직잼 골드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위쪽에 잎장은 노랗게 색감이 다 나왔고요. 바깥쪽은 붉게 물들어 있고요. 자, 청청이 키가 크게 이렇게 쭉 올라가 있네요. 자, 요것도 민화분입니다. 삼 번 신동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올라갔고요. 꽃대를 머금고 있습니다. 또 이 아이 꽃이 피면 또 꽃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꽃도 오래 가고요. 예쁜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백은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에 뽀얗게 분을 많이 발랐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핑크색 꽃 피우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지금 꽃이 이렇게 펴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오 번 블루엘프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한 팔 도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쪽은 얼굴이 조금 큰 편이고요. 아래쪽에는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또 이렇게 색감이 다 잘 들었죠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딱 잘 어울립니다. 그 다음 육 번 레티지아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. 양쪽 요로, 이쪽 옆으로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. 와, 색감 안 보세요. 끝부분이 빨갛게 색감 다 올랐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칠 번 화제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색감이 전체적으로 다 요렇게 색감이 예쁘네요. 빨간색에 오렌지색에 요렇게 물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팔 번 매직잼 골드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한 십 도는 넘을 것 같네요. 위쪽은 노랗게 있고요. 여기 뒤쪽까지 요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노랗게 있고 아래쪽은 요렇게 또 붉은색이 잘 들어갔고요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구 번 녹귀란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잎장 동글동글한 요런 초록 알갱이가 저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는 노란 꽃대를 이제 올려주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을려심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이렇게 키가 쭉 올라갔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이렇게 또 붉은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약간 뭉툭하면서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키가 많이 큰 편이지요. 그 다음 십일 번 미니벨 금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. 잎장에는 녹과 금이 있고 테두리에 핑크가 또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담설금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여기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잎장에는 금과 녹이 요렇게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
그 다음 십삼 번 롤리폴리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사도로 되어 있고요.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잎장에는 뽀얀 분 바르고, 어, 연하게 핑크빛 들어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흑네온분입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옥연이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한번 보세요. 아주 목재라 잘 되어 있고요. 잎장마다 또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 다 들었습니다. 약간 진한 자주빛이 많이 돌고요. 자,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오로라 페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자, 요렇게 자연이 요렇게 예쁜 색감을 만들어주는 게 참 신기합니다. 자, 예쁜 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누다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잎장 위에는 색감이 또 골고루 다 잘 들어있고요. 안쪽은 진한 핏빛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화분이 참 예쁜 아이네요. 그 다음 십칠 번 덴트라잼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쪽, 요쪽 큰 얼굴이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애기가 나오고 있고요. 잎장에는 요렇게 다홍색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명화분이고요. 십팔 번 몰라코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. 잎장 요렇게 반짝반짝하고 요즘 요런 아이들 몰라코가 또 인기가 제법 많더라고요. 자, 요거 명화분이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라자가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 자구가 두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잎장에는 색감이 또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이십 번 홍매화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아래쪽에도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. 목대 올라가서 위에도 큰 얼굴이 이렇게 또 달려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빨갛게 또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예쁜 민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황금염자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목대 보시고요. 잎장에는 전체가 황금빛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아주 전체가 노란 단풍 든 것 같이 요렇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화분도 키가 좀 큰 편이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레드 염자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목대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. 또 요거는 잎장에 약간, 어, 자주빛에 가까운 요런 갈색 느낌, 요런 느낌으로 또 물이 들어있네요. 자, 요것도 화분이 깨끗하고 예쁘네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샐러드 볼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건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고요. 바깥은 다 초록이고 안쪽은 요렇게 자주빛이 감돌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도엔도분에 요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신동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꽃대 한번 보세요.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꽃이 피어 있는 아이들도 몇 송이 요렇게 있습니다. 요거 전체 다 피면 또 아주 예쁘죠. 또 여기 화분하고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참 예쁘네요.
그 다음 이십오 번 춥소철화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쫌쫌하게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. 이쪽부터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들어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에스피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. 한 팔 두 되겠습니다. 한 구 두도 될 것 같고요. 테두리에 붉은 라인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은은한 핑크빛 요런 느낌이네요. 자, 화분은 요런 그림 있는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루돌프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전체 얼굴 크기 보시고요. 손톱은 빨갛게 요렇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뒤쪽까지 요렇게 세로로 물들어서 예쁩니다. 자, 요거 화분은 명화분이고요. 이십팔 번 레드노블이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요거 색감 너무 예쁘죠? 아주 붉게 물이 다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잎장마다 색감이 요렇게 진하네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아마빌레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잎장이 아주 통통하고요. 아래쪽은 연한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이 다 들어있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을 보시면 필 화분입니다. 요거는 화분 가격도 안 되게 지금 내주셨습니다. 화분이 두 개 세트로 이렇게 참 예쁘네요. 그 다음 삼십 번 릴리시나고요. 만 원입니다. 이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바르고요. 자, 잎장은 끝부분에 살짝 꼬불한 느낌도 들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양쪽으로 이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테두리에는 또 약간 자주빛으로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로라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또 분, 분이 많고요. 잎장은 끝부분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건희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레몬베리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 색감만 보세요. 분바르고 핑크빛 다 보여주고 있네요. 그리고 틈사이에 또 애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빨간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팔천대 철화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에 생얼이 하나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고요. 잎장 끝에는 오렌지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. 자, 요거는 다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샹그릴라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. 한 십 두는 넘겠고요. 자, 잎장마다 오렌지 빛깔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손톱 부분은 빨갛게 점 찍어주고요. 자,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큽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벤바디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하나 이렇게 담겨 있네요. 손톱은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. 잎장 뒷면에 이렇게 색감이 군데군데 피멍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루돌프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또 손톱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죠. 자, 색감만 보세요. 요렇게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둘 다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
삼십팔 번 플럼 크레이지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사랑초 종류죠. 자, 잎장에 보시면 색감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. 약간 카키색도 보이고 핑크도 있고요. 자, 사랑초는 또 꽃이 피면 하늘하늘한 꽃이 너무 예쁘죠. 그 다음 삼십구 번 양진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밑으로 약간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수형을 잡고 있네요. 자, 오렌지 빛이 많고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이 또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연지곤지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와, 요거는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투수가 많네요. 잎장 끝에는 피피초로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요. 자, 사도가 이렇게 담겨 있으니까 엄청 풍성하게 보입니다. 사십일 번 레티지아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십오 도 가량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잎장마다 윤기가 반짝반짝하면서 빨간색이 아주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앞쪽은 여기 좀 큰 아이고 뒤쪽은 작은 아이고 두수가 제법 많네요. 아, 작아서 세보지는 못했습니다. 색감도 참 예쁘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누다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안쪽에 잎장의 색감 한번 보세요. 자, 요렇게 너무 예쁘게 젤리 돼 가는 것 같지요. 요거는 화분이 둘 다 선물내분입니다. 사십사 번 러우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요쪽부터 이렇게 얼굴을 전체 보시면 한 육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잎장 끝에는 붉은 빛이 다 골고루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향기 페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는 초록으로 보이고요. 뒷면에는 붉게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고요. 요거는 또 꽃대가 올라오면 그 꽃대에서 약간 누룽지 사탕 맛 그 냄새처럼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사십육 번 그라노비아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투수가 아주 많네요. 지금 큰 얼굴이 요렇게 겉으로 드러나 있고 그 밑으로 보시면 작은 얼굴이 좀 촘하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도엔도분 같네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매직잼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세 개가 있고요. 아래쪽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이렇게 또 있고요. 자, 색감은 빨갛게 아주 물이 잘 들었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아모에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한 육 두, 칠 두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있고요. 자, 잎장 끝에는 이렇게 물 들어갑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바닐라비스 금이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이렇게 큰 얼굴이 하나 있고요. 금기 잘 들어있지요. 끝부분에 핑크 이렇게 달아주고요. 또 잎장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를 빠글빠글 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값이 조금 있는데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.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. 녹과 금이 섞여 있고 끝부분에 살짝 핑크 달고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
그 다음 오십일 번 에스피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한 팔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손톱은 검붉게 색감 올려주고요. 아래쪽은 살짝 오렌지빛으로 들어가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오십이 번 데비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양쪽으로 두 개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아래쪽에 또 작은 얼굴이 몇 개 더 있고요. 자, 전체가 약간 보라와 핑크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색감이 예쁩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연지곤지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끝부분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전부 피빛이지요. 아, 색감 예쁩니다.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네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블루엘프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목대도 목질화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잎장 끝에는 요건 또 빨갛게 색감이 예쁩니다. 자, 화분도 예쁜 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빅토리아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. 잎장 끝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군데군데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생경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에스피 금이고요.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이름표가 없어서 에스피로 나왔는데 여기 입장에 보시면 금기도 다 잘 들어있고요. 입장 전체에 또 깨멍이 아주 많습니다. 야, 색감도 약간 검붉은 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아르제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 위에 있고요. 밑에 여기 또 작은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. 틈 사이에 또 이렇게 작은 얼굴이 틈에서 많이 나오고 있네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향기 페페고요. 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키가 쭉 올라와 있고 이쪽도 그랬습니다. 자, 여기 위에는 초록, 밑에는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잎장이 빨갛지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멜로디고요. 만 원입니다. 요거는 전체가 한 칠 두 됩니다. 한 오 두는 얼굴이 다 큰 편이고요. 여기 작은 얼굴 두 개 있고요. 또 잎장에 이렇게 보시면, 어, 군데군데 피멍이 또 들어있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레티지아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요거 색감 참 예쁘지요. 전체가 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었습니다. 목대도 좋고요. 자, 크기는 이 정도로 크기가 큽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여기도 얼굴이 약간 큰 아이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한 십 두는 되겠고요. 손톱은 핑크빛을 이렇게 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예쁜 화분이 있으시면 심으면 요것도 잘 어울리겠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도테랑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여기 큰 얼굴 달고 있고요. 또 밑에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끝부분에 한번 보세요. 색감이 핑크빛으로 손톱에 물이 다 들어있지요. 뽀얀 분도 바르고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이렇게 크기가 이 정도 되고요. 자, 잎장 뒷면의 색감 한번 보세요. 붉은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물들고 있는 아이죠.
그 다음 육십사 번 녹귀란이고요. 팔천 원입니다. 와, 이 아이는 녹빛이 새로 나온 잎장들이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. 약간 완두콩처럼 너무 예쁩니다. 자, 끝부분에 여기 살짝 이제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집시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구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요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또 작은 얼굴이 요렇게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예쁘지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파랑새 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요거는 금줄이 또 다 잘 들어있네요. 파랑새는 흔하게 보는데 금은 자주 못 봤는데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독일 샴페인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위에 요렇게 큰 얼굴이 있고요. 지금 꽃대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안쪽에 요렇게 빨갛게 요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구가 달려 있고요. 또 요쪽에도 자구가 이두 또 보이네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스피랄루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구근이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있고요. 자, 줄기가 쭉 올라와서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파마한 모습이지요. 자, 여기 이제 꽃대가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꽃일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. 그 다음 육십구 번 불카누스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크기는 이 정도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. 잎장 하나하나가 크고요. 그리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있고 여기 잎장에는 군데군데 실핏줄처럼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네요. 아주 멋지네요. 그 다음 칠십 번 문스톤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잎장이 아주 짱짱하게 생겼고요. 뒷면의 색감 한번 보세요. 검붉게 손톱하고 뒷면의 색감을 이렇게 다 올려주는 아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